네, 2026년 새해가 되었습니다. 네, 우리 또 다들 한 살씩 더 <laughs> 먹었죠. 네, 네, 축하드립니다. 네. 2020년 새해가 되었는데 또 그 시작을 새로운 장소에서 열게 되었습니다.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또 이곳에서 앞으로 일을 이루어 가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여러분, 아름다운 이야기 교회의 정체성을 아십니까? 아름다운 이야기 교회. 네. 네. 맞습니다. 네. 아름다울 것 없는 인생에 복음으로 아름다운 이야기가 쓰여지다입니다. 그래서 지난 2025년에는요, 그 아름다울 것 없는 각자의 인생에 복음으로 아름다운 이야기가 쓰여지기를 바라면서 매일 성경 읽기와 말씀 묵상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혼자 하기 힘들어하실 것 같아서 목사가 옆에서 함께하고자 하여 이제 목사의 묵상을 매일 나눔을 하기 위해서 카카오톡 메시지로 계속 보내드렸던 것이죠. 어떤 유익이 있으셨나요? 네, 있으셨나요? 네. 다른 분들은 어땠는지 몰라도 일단 그 일을 감당한 저에게는 정말 큰 유익이었습니다. 40주, 한 주에 6일씩 40주를 했으니까 240일이에요. 365일 중에 240번을 성경 분량을 읽고 거기에서 묵상하는 것을 잡고 거기에서 묵상하는 내용을 깊이 묵상한 다음에 그걸 파일을 만들어서 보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이거를 새벽기도 설교 준비하는 것만큼 준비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때는 막 되면 막 써지는데 안 써지면 막 2시간 막 3시간도 걸리고 너무 피곤하니까 막 졸면서 막 쓰다가 <laughs> 졸기도 하고 막 그렇게 막 지나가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 보내드렸던 그 페이지에 오타가 막 있고 <laughs> 그렇죠? 막 이런 건데 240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걸 느꼈어요. 아, 성도들이 세상 가운데에서 이제 삶을 살면서, 개인의 삶을 살면서, 직장 생활하면서 매일 성경 읽는 것이 얼마나 힘겹고 버거운가. 근데 거기에서 그냥 공치사로 그냥 읽었다 땡 이렇게 하는 것도 어떻게 어떻게 할 수 있겠는데, 그거 거기 안에서 막 하루하루 내가 말씀 안에서 오늘 내게 주신 이 말씀 붙잡고 이렇게 살아가야지라고 하는 그 삶을 사는 거는 굉장히 힘들다. 치열한 싸움을 싸워야 된다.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싸움이 필요하다. 막 이제 이걸 좀 이렇게 느꼈는데, 하여튼 저는 그 말씀과 가까이한 그 1년의 삶이 엄청난 유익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에도 그 말씀과 가까이한 2025년의 삶 가운데에 말씀의 그 큰 유익이 저에게 있었던 그 동일한 유익이 있었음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2026년 이제 우리는 어디로 향해야 될까요? 바로 가정입니다.
여러분, 요즘 가족의 이야기를 다루는 예능 프로그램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뭐 미우새 좀 많이 됐죠. 미운 우리 새끼, 그렇죠? 금쪽이, 그렇죠? 금쪽 같은 내 새끼. 그것부터 조금 그런데 뭐 고등 엄빠, 뭐 이제 그렇죠? 고등학생 때 이제 엄마 아빠가 된 아이들의 이야기, 그 부모들의 이야기. 요즘에 좀 이제 좀 별의별 이야기 다 나온 게 뭐죠? 이혼 숙려 캠프, 그렇죠? 그래서 막 별별 사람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막 서로 막 맞바람 피우고 막 그러다가 막 이렇게 막 그래서 뭐 별별 이야기가 많은데, 이것이 무엇이냐면 우리 사회의 민낯을 가장 잘 들여다볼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의 수많은 가정이 아픔을 겪고 있는데 이게 그냥 겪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이 아픔이 이 땅 가운데 대세 흐름이 되어져 있다. 방송에 그냥 그렇게 크게 충격적이지 않은 모습으로 드러나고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다 는 것이죠. 그러면 방송이 그 정도로 다룰 정도면 수많은 가정들이 이러한 아픔 가운데에 놓여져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금쪽 같은 내 새끼나 이혼 숙려 캠프나 그 모든 것들 가운데에서 가장 핵심적인 것은 무엇이냐면 서로 말이 안 통한다. 서로 말이 안 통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름다운이야기교회, 그 말이 안 통하는 아름다울 것 없는 그 가정에 복음으로 아름다운 이야기가 쓰여지는 것을 바라봅니다. 아멘이시죠? 그래서 아름다운 이야기 교회는 복음으로 각 가정마다 아름다운 이야기가 쓰여지게 하기 위해서 2026년을 나아가고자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사역이 그러한 방향으로 나아가고자 하고 있습니다. 아멘이시죠? 그렇다면 우리가 잠깐 살펴봐야 될 것은 에베소서에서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가? 오늘 본문 말씀 에베소서 5장 1절에서 2절 말씀 이후에 도대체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가를 봐야 됩니다. 에베소서 5장 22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네, 아멘이시죠? 또 에베소서 5장 25절 말씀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아멘. 여러분, 성경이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있습니까? 먼저 부부에 대해서 이렇게 가르칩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복종하래요. 그렇죠? 자, 또 남편들에게 말합니다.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아, 이게 복종이라고 하니까 다들 막 이렇게 여성분들이 짜증내 하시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이 성경은 부부관계를 상하로 나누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상하로 나누고 있는 것이 아니라 기능적인 면에서의 이야기예요. 이 당시, 특별히 이 당시에 기능적인 면, 가정에서의 기능적인 면이에요. 그래서 그 가장으로서 그 집안을 어느 정도 이끌고 나아가는 그러한 위치 가운데서 복종을 말하는 것이지, 아내가 남편의 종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닌 겁니다. 아니에요. 또한 남편들에게 그 이끌어 나아가는 그 가장으로서의 그 기능적인 역할 가운데에 책임도 쥐어주고 있다. 그 책임이 무엇이죠? 사랑하는데 어떻게 하래요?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해 자신을 주신 같이. 이게 더 어려워요. 이거 못 지키면 이제 혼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아내들이 억울해할 게 하나도 없다. <laughs> 네. 아내들이 억울해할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네, 억울해할 필요가 없어요. 네, 그만큼 이제 남편들에게 책임이 따르고 있어요. 그리스도의 사랑을 더욱 드러내야 될 책임이 있다. 네, 누가 남편입니까? 저밖에 없습니까? <laughs> 네, 네, 그런 거죠. 그러니까 부부의 관계를 상하로 나누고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에게 책임 있게 행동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이세요? 이게 가정입니다. 부부의 관계예요. 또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부모와 자녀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6장 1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그러니까 이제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야, 이거 안 보여? 순종하라고 말하면 순종하라고, 야, 순종하라고, 이렇게 말을 안 듣는 거야. 순종하라고 막 이제 이렇게 하는데 또 이거 봐야 됩니다. 에베소 6장 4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laughs> 양육하라. 아멘이요. 네. 아주 그냥 저한테 제일 크게 많이 혼났던 둘째 우리 우열이가 가장 크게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크게 읽어줬는데 <laughs> 네, 저도 회개해야죠. 네, 맞아요. 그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자녀들이 부모에게 순종하라는 이 순종은요, 진리를 벗어나서 순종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서 진리를 따라 순종하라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아비들도 자녀들을 가르치고 훈계할 때에 주의 그 교훈과 그 훈계 가운데에서 양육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관계도 서로가 서로에게, 그렇죠? 부모가 자녀에게, 자녀도 부모에게, 서로가 서로에게 책임 있는 그 행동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죠. 이것뿐만 아닙니다. 이후에 그 상전과 종에 대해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그 노예 제도를 찬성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시대 가운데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책임 있는 삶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노예 제도가 있다고 할지라도 복음으로 쓰여지는 이야기는 노예 제도를 능가하는, 노예 제도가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초월하는 그 아름다운 이야기를 써낼 수 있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한번 잠깐 보면 자본주의는 노예 제도보다 평등합니까? 완벽합니까? 그렇지 않아요. 왜요? 돈을 주는 그 사업자와 그 돈을 받고 일하는 노동자 사이에서도 굉장히 불합리한 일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로는 노예제가 아니지만 이것이 노예제와 같은 어떤 그러한 것이 그 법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러면 그러한 가운데에서도 우리는 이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러한 불합리한 세대 가운데에서 그 초월적인 무언가를 보여주어야 하는데 그것을 어떻게 보여줄 수 있습니까? 복음 안에서 보여줄 수 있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책임 있는, 법 안에서 어쩔 수 없이 법이 하라고 하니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법이 없어도 복음이 우리를 이끌고 나아가시는 그 자발적인 그 모습들을 나타낼 수 있다는 사실이죠. 오늘 에베소서 5장과 6장 말씀 가운데에서 부부 가운데에, 부모와 자녀 가운데의 그 모습은 복음 안에서의 서로가 서로에게 자발적인 그 책임감, 그것을 어떻게 이루어야 할 것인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들의 결국 이것들의 이 모든 것의 핵심, 결국 이 모든 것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에베소서 5장 21절 말씀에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무엇이냐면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는 것입니다. 남편이 높은 위치니까 아내들은 무조건 복종해. 부모는 자녀를 막대해도 괜찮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다. 남편과 아내가 서로 복종하는 것이고 부모와 자식이 서로 복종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어디에 있죠? 그리스도를 경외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이 이 아름다운 관계를 만들어냅니다. 이 아픈 세상 가운데에, 이 아픔이 대세가 되어져 있는 이 사회 가운데에 그 아픔을 초월하는 그 어떠한 그 가정의 원형의 그 형태를 회복할 수 있게 하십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그래서 에베소서는 그 부부와의 관계를 통해서 이것을 비밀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에베소서 5장 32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부부의 관계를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냐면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한 비밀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 그리스도의 몸이죠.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는 관계를 이룬 가정은 무엇을 드러낸다고요? 교회를 드러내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부모에게 순종하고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자녀를 대하기를 노엽게 하지 않고 그 그리스도의 그 훈계와 양육으로 가르치는 것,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는 것은 교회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이죠. 이것이 진정한 교회입니다. 여기 모여서 잠깐 예배 드린다고 교회가 아니라 우리의 가정에서의 나의 자리에서, 그렇죠? 우리의 부부의 관계의 나의 자리에서 내가 어떠한 사람으로, 내가 어떠한 책임으로 나아가고 있는가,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어떻게 피차 복종하고 있는가를 통해서 그 가운데 교회를 드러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본받는 가정으로 세워져야 한다는 사실이죠. 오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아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으로 우리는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어냅니다. 왜 그렇죠? 그리스도께서 이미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이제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렇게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내게 사랑을 베푸신 그리스도로 인해서 더욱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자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십시오. 우리 함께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됩시다. 하나님을 본받는 거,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닮는다는 거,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이고 그리스도의 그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신 그 모습을 닮아가듯이 이제는 내 아내를 위하여, 내 남편을 위하여, 내 자식을 위하여, 내 부모를 위하여 나를 버리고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는 그 걸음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죠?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성령의 충만입니다. 이 에베소 5장과 6장 말씀 사이에 우리가 그렇게도 잘 알고 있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으로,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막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불러 불러 주여 막 이래가지고 성령 충만함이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충만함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가정 가운데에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그 사랑 가운데에서 행하는 것. 사랑 가운데에서 행하는 것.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에서 행하라 라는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 가운데에 성령의 충만함이 있는 것입니다. 야, 내가 막 2시간 막 기도해가지고 막 내가 막 뜨거움을 막 느꼈어. 어쩌라는 것입니까? 그래서 뭐 영하 10도 되는 이 추운 날씨에 그러면 난방비가 좀 줄여지나요? 네. 아, 보일러 안 틀어도 난 뜨거워. 내 속에서 막 불이 막 일어나서. 무슨 의미입니까? 아무 의미 없습니다. 물론 그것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디로 이끌고 가십니까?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로 이끌고 가시는 거예요. 기도를 했다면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를 사랑하신 그리스도의 사랑이 막 느껴졌다면, 그것이 그 뜨거움이라면 어떻게 해요? 이제는 사랑 가운데서 행하는 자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것이 어딥니까? 가정에서의 예배입니다. 저희가요, 저희 가정이 작년에 그래서 2025년도에 이 2026년의 사역을 준비하기 위해서 가정 예배를 매일 드리고자 했습니다. 근데 이제 매일 드리다가 점점 횟수가 줄다가 8월쯤 됐을 때는 거의 뭐 일주일에 한 번씩 드리다가 한 달에 한 번 되다가 8월까지 드리고 멈췄어요. 가정 예배를 드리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해야 합니다. 왜냐면요, 그렇게 했는데 저희 아이들이 처음에는 어땠냐면 뭐 하는 거야? 신기하니까 한두 번은 신기하다 하면서 따라해요. 그러다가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지루해가지고 막 졸아요. 막 졸아요. 근데 이게 어느 정도 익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어느 정도 몸에 익으니까 왜 가정예배 안 드려요? 빨리 가정예배 드려요? 라고 말을 해요. 자, 우리 아이들 가정예배 드리고 싶어요? 무열아, 가정예배 하고 싶어요? 아니에요? 드리고 싶다 그랬었는데. 아, 가정예배 드리고 싶어요? 네, 반응을 보여줘요. 네, 드리고 싶대요. 네. 그러면 우리 가정예배 어떻게 드렸느냐? 뭐 말씀 잠깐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같이 읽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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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해서 한 5분 10분 딱 5분에서 10분 형식 틀 다 깨부셨습니다. 그냥 기도 같이 기도하고 말씀 읽고 여기서 무슨 말씀하고 있지? 우리 이렇게 사는 거다. 기도하고 마치는 거 끝. 10분. 네. 막 뭐 갑자기 막 각 잡고 막 다 모여라, 막 경건하게 다 모여라, 막 성경책에 다 쥐고 막 야 성경책 펴라, 막 자 사도신경부터 시작 막 해가지고 막 이제 해서 막 이렇게 안 했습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무엇을 이루어야 되죠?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것을 이루어내기 위해서 다양한 형태를 2026년도에 도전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도와드릴 거예요. 그래서 함께 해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저희 태웅 청년 여기 나오시지만 부모님은 또 다른 교회 다니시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러면 이제 이런 겁니다. 뭐 이거 한 가지예요. 오늘 뭐 이번 주 말씀에 대한 한마디, 뭐 요약되어져 있는 한마디, 이거를 부모님에게 한번 같이 이야기하는 거. 오늘 말씀 들었는데 오늘 이 말씀의 본문 가운데서 이러이러한 겁니다 라고 밥 먹을 때 한번 던지기. 이것도 예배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혼자만 믿는 가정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도 고민하고 있지만 어쨌거나 믿음의 가정을 이루고 있다면 그 잠깐, 그러니까 뭐 믿지 않는 가족에게 갑자기 와라 와라 해가지고 예배 드리라고 시키면 어렵잖아요. 어려우시겠죠. 뭐 어떻게 해야 되나? 그냥 잠깐 던지는 거예요. 밥 먹을 때, 야 오늘 내가 말씀을 이걸 들었는데 이 말씀에서 나는 이런 은혜가 왔어. 끝. 더 뭐 얘기할 것도 없어요. 그냥 이게 뭐냐면 대화에 단절된 이 시대 가운데에서 대화의 물꼬를 트는 한마디잖아요. 그러니까 너의 이야기를 듣겠다는 게 아니라 내 이야기를 한번 해주는 거잖아요. 이게 필요하다는 것이죠. 이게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리스도께서 세워나가시는 복음 안에서의 아름다운 이야기의 가정은요, 여기에서 필요한 거예요. 근데 한국교회가요, 가정 예배는 애초에 거의 없었고, 원래 있었어요. 근데 지금 뭐 요즘 이런 지금 막 세워져 있는 교회들은 거의 뭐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왜요? 여기 모여 있는 게 중요하니까. 그렇죠? 뭐 집안에 안 믿는 가족 있는 거 별로 신경 안 씁니다. 그냥 믿든지 안 믿든지 네가 나와 있고 너가 나와 있어야 그 사람도 따라온다. 이런 식으로 계속 모여라 주의였지, 거기에서의 어떤 그 환경 신경 안 쓰잖아요. 그렇죠? 그랬는데 혹 가정예배가 있다 할지라도 어떻게 해요? 각 잡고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하나님 안 받으시는 것 같이. 그거 아닙니다. 우리 그렇게 안 할 거예요. 왜요? 목적은 그 형식을 갖춘 어떤 예배 시간을 지키는 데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가정 예배라고 하는 그 진정한 목적을 이루는 방향성이라면 어떠한 것이든지 다양하게 시도할 것입니다. 그래서 짧은 5분에서 10분, 일주일에 한 번. 그거 언제요? 화요일. 화요일 날. 우리 화요일 날 도전해 봅시다. 뭐 이제 이런 겁니다. 화요일 날 도전해 봅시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무엇이냐면 이것이 무엇의 비밀이에요? 무엇의 비밀이에요? 교회의 비밀이기 때문에 주중에 무엇을 할 거냐면 목요일에 기도회를 할 거예요. 저희 여기서 기도회를 할 겁니다. 조금 더 형식을 깬, 그래서 이것도 방식을 좀 여러 가지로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뭐 기도 제목도 받아보고 서로를 위한 기도 제목, 뭐 익명으로 하고 싶으면 익명으로 해서 기도 제목이 일단 있어. 누군지 모르지만 뭐 기도 제목이 있다면 그 기도 제목 놓고 서로를 위해 함께 기도하는 그 기도의 시간을 할 겁니다. 화요일과 언제요? 목요일. 화목한 <laughs> 네, 화목한 가정, 화목한 교회. 가정이 피차 복종하는 아름다운 이야기가 쓰여지고 교회도 피차 복종하는 아름다운 이야기가 쓰여지는 2026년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이 일들을 위해 우리 주님께서 먼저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다는 것입니다. 그냥 예수 믿는 건 아무런 이런 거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 사랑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에 아름다운 이야기가 쓰여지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화목한 가정, 화목한 교회를 누리는 2026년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